뭐야? 뭐야? 음악 소리가 한... 오! 능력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능력! 오! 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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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할머니? 오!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그냥 걸려서 말해. 아, 날 찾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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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죄송, 죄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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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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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문 닫아, 어, 문 닫아. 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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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어. 과연? 어, 비가 온다. 낮이야. 좋았어. 지금 빨리 작업해놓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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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거미, 거미, 어, 깜짝이야. 야, 이 자식아, 야, 이 잡아, 죽어 이놈아. 여기에, 여기, 여기에, 여기. 이거죠. 우리가 원하는 게 바로 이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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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안 돼! 나 항상 그대를 그리워하면 돼. 난 처음 그대 생각뿐이야. 날 보는 그 사람, 그대 사진 속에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난 저는 그대 생각뿐이야. 워우워우 힘가는 나의 사랑 잊을 순 없어. 그대여 내게 후, 후 돌아와요. 아니, 저쪽에 있거든요. 네, 이러고 오케이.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 어, 어, 저놈 봐라 저거. 어? 저놈이 저기서 날 보고 있었어? 어? 왜 안 되지? 아!
소리 봐라. 와. 소리 봐. 누구 비명 소리 장난 아니죠, 지금? 아, 진짜! 아, 나 환장하네, 진짜! 아! 뭐야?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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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찾으러 온 건가? 어린 양님 고맙습니다. 으이차! 아직까지 괜찮아요. 어, 도서실이 있네. 아우, 야야야, 아우, 나 진짜, 아, 나 진짜, 뭐야, 이거, 아, 아, 뭔데? 아, 나 완전 깜짝 놀랐네. 뭐야? 뭔데, 없어! 없어! 아, 미안해요, 여러분들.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유, 아, 죄송해요. 나 완전 깜짝 놀랐네. <laughs> 나 진짜 털 뻔했네. 아, 나 죽을 뻔했네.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얘는 꼬챙이에 찍혀져 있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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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일로 지나가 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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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당탕콩탕. 즐겁게 보세요. 차수관 나왔나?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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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나도 이 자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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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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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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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어디로 숨어? 어디로 숨어? 어, 어디로 숨어? 어. 모두 죽고 있어요. 신고를 받고 온 경찰까지도 죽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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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저리 비켜요. 이 거지 같은 놈아, 이 자식아, 이게 죽어버려라, 이놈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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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일로 가는 거죠, 이게. 어, 됐어. 짠쭈 오빠인 것 같습니다. 어려운 부분 해결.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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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자식아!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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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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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데? 아, 나 진짜 완전 깜짝 놀랐네. 아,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나 너무 깜짝 놀랐어. 어, 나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 어, 미안해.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연출 쩌네, 진짜. 와. 어, 별풍 스티커 고맙습니다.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당황하지 마세요. 네, 당황하지 마세요.
이 테이프를 가져나가서 팔면 대박납니다. 지금만 버티면 돼요. 이 테이프를 가져나가서 팔면 대박나는 거죠. 세상에 이런 일이. 아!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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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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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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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어, 어, 안 돼, 이쪽 안 돼, 이쪽 안 돼, 이쪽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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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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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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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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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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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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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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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파, 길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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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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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찮으니까 빨리 세이브하자. 아, 들지는, 어, 어디? 어, 노노노노노노노노, 미카, 미카치가 오니야. 미카치가 오니가 됐어. 잠깐만, 노노노노노, 노노노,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우, 별관 열쇠야. 별관은 어디로 갈까? 어, 여긴가? 아니야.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그림책 얻었던 곳에 나무. 그렇지. 아, 여기 있다. 오, 예! 나의 완벽한 컨트롤. 와, 됐다. 어, 나의 퍼펙트한 컨트롤. 이걸로 해명문은 뭐지? 열리지 않아. 위치로 가볼까? 야, 이런 데는 완전 처음인데? 어? 어! 오! 야, 이거 어디로 도망, 어디로 도망가? 어, 도망갈 데가 없는데. 어, 도망가, 도망가. 어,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으쌰! 뭐야, 왜 안 들어가죠? 버그인가? 어, 어. 뭐지? 어! 나나나나나나나! 아우, 뭐야, 이게. 아니, 저 안에 숨어 있었어. 야, 이놈들아! 날 죽여라, 차라리. 어, 이거 뭐야. 어제 왜 안 열리나 했네, 계속.
스토리를 좀 더 추가했나? 아, 아닌가?
어, 어, 됐어. 이거, 어허. 여기 뭔가, 어, 뭐지? 저기 떨어졌어. 어, 어, 고양이. 불길해. 고양이야. 어, 나나나나나나, 저거 뭐야, 저거 뭐라, 저거 어떻게 생긴 거야, 저게. 저게 뭐야, 아우, 뭐야, 뭐야, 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야, 저게 뭐야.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네네네네 야야야야야야야 지나갔어. 어, 지나갔어. 뭐야, 안 죽었는데? 야, 뭐야, 안 죽었는데 지금. 어, 너무 빨라가지고 너무 빨라가지고 날 지나갔어. 이쪽에 뭔가 열쇠를 얻은 것 같은데? 어, 지하실 열쇠 사용. 어, 야야야야, 와.
하나 둘 하나 둘. 역시 체력 단련된 스쿼드가 최고지. 근데 왜 난 상체만 잡고 근육이 붙나?
야, 이게 뭐야, 이게. 각종 오니들, 이빨 오니도 여기 있어. 어! 아유! 뭐야 이거? 안 나가죠? 어.